팔월 첫 번째 주 비트코인 소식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사월 반감기 이후 지속적으로 줄어들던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팔월 일일부로 구십 점 육칠 테라해시를 기록하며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은 평균 십 분의 블록 생성 주기를 목표로 하여 매 이천십육 번째 블록마다 난이도 조정을 하는데, 이는 대략 이 주마다 난이도 조절하는 메커니즘으로 동작합니다. 난이도 조정이 발생한 팔십오만 사천칠백팔십사 번째 블록 이전에는 블록 생성 주기가 평균 십 분이 채 안되는 속도로 만들어졌지만 난이도 조정으로 인해 지금은 블록 생성 주기가 평균 십 분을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 상승은 비트코인 채굴에 더 많은 연산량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비트코인 채굴 산업에 많은 채굴자들이 경쟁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채굴 경쟁은 역대급으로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비트코인 채굴자들은 이전보다 더 적은 보상을 받더라도 더 많은 비용을 들여 비트코인을 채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를 보면 반감기 이후에는 일시적으로 채굴 난이도가 낮아졌지만 얼마 가지 않아 다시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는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채굴 난이도의 상승은 비트코인의 가격에 바로 반영되는 것은 아니지만 채굴 난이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면 채굴자들이 기존에 들이던 비용보다 더 많은 비용을 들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격과 비트코인의 보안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채굴 난이도는 채굴 비용이 낮아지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과 네트워크의 보안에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는 일시적인 등락은 있어왔지만 꾸준히 우상향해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떨어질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채굴 보상이 줄었다는 사실 외에도 반감기로 인해 달라지는 채굴자들의 반응과 채굴 난이도 조정과 같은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면 다양한 각도에서 비트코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 기업 Microstrategy가 팔월 일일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Microstrategy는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단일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매출은 일억 천백사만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구독 서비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구독 서비스는 전체 매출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구독 서비스 제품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기 순손실은 이억 달러 규모로 전년 동기 대비 열 배 정도 증가했는데요. 이는 Microstrategy가 보유한 디지털 자산의 가치 하락과 운용 비용의 증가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Microstrategy는 이 분기에 만 이천이백이십이 개의 비트코인을 평균 육만 오천팔백팔십이 달러에 매입하여 총 팔억 오백이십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Microstrategy는 총 이십이만 육천오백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했고 평균 매입 가격은 삼만 육천팔백이십일 달러라고 합니다. 한편 Microstrategy는 이 분기에 이천삼십이 년 만기 이 점 이오 퍼센트 전환 선순위 채권 발행을 통해 추가로 팔억 달러를 성공적으로 조달하고 이천이십오 년 만기 육억 오천만 달러의 전환 선순위 채권을 상환했다고 밝혔습니다. Microstrategy는 자본 조달을 하기 위해 전환 선순위 채권 발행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는 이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매입을 하기 위해 전환 선순위 채권 발행을 계획하고 있고 이를 위한 서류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전환 선순위 채권이란 기업이 파산하더라도 채권 상환에 있어 다른 채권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채권으로 만기가 되면 그 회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선순위이면서 전환사채라는 특징 때문에 시중금리보다 낮은 이자율이 형성되어 고금리 시대에 저금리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마이클 세일러가 이야기한 전략과 일맥상통합니다. 이 발표에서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을 대하는 기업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기업은 장기자본, 잉여 현금 흐름, 주식 발행, 그리고 부채를 비트코인을 사는데 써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는 그가 비트코인 컨퍼런스 발표에서 언급한 triple maxi 기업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 비트코인 채굴 회사 중 하나인 라이언 플랫폼즈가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라이엇 플랫폼즈는 올해 이 분기에 칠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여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것을 보여줬고 영업 손실은 팔천사백사십만 달러를 기록하여 전년 동기 대비 세 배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영업 손실이 확대된 원인으로는 올해 사월 진행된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절대적인 비트코인 채굴량이 감소하였고 높아진 해시레이트 때문에 더 많은 비용이 지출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이 분기에는 천칠백칠십오 개의 비트코인을 채굴한 반면 이번 이 분기에는 팔백사십사 개의 비트코인을 채굴하여 채굴량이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레이트 또한 삼백육십 에타해시에서 육백사 에타해시로 증가하여 육십팔 퍼센트 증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 이 분기 비트코인 한 개당 평균 채굴 비용은 이만 오천삼백이십칠 달러가 들었으며 이는 작년 이 분기 오천칠백삼십사 달러에 비해 사 점 사 배 증가한 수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분기는 장기 인센티브 프로그램의 주식 보상으로 인한 삼천이백만 달러의 지출과 엠 앤 에이 컨설팅 비용으로 삼백팔십만 달러의 지출이 발생했고 그로 인해 판매 관리비 지출이 육천백십팔만 달러를 기록하여 작년 대비 세 배 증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라이엇 플랫폼즈는 현재 이십이 에타해시 수준의 비트코인 해시레이트를 연말까지 삼십육 에타해시로 올릴 것이라는 가이던스를 발표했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텍사스에 위치한 일 기가와트 규모의 코르시카 채굴장에서 십육 에타해시를 추가할 것으로 보이고 칠월 이십삼일 인수한 블록 마이닝 채굴장에서 일 에타해시를 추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월 이일에는 비트팜 채굴 기업의 지분을 영 점 팔 퍼센트 추가 매입하여 최대 주주로서 총 십육 점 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라이엇 플랫폼즈는 비트팜 인수를 제안했지만 거절당해 지속적으로 비트팜의 지분을 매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라이엇 플랫폼즈의 주가는 일 년 전에 비해 오십삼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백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 대신 비트코인 채굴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줄어드는 비트코인 보상, 증가하는 네트워크 해시레이트, 그리고 채굴 난이도뿐만 아니라 기업의 채산성, 경영 전략, 시장 지배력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